오늘은 크리스 나이바우어의 자네, 좌뇌한테 속았네에서 삶이라는 게임에 대한 내용입니다. 동양에는 다양한 스승들이 언급한 고전적인 옛날 이야기가 있다. 바로 숨바꼭질 이야기이다. 공통되는 줄거리는 이렇다. 태초에 신이 있었다. 오직 신밖에 없었기에 신 말고는 함께 놀 존재가 없었다. 그래서 신은 숨바꼭질 놀이를 고안해냈다. 하지만 놀이가 가능한 유일한 방법은 스스로 신이 아닌 척하는 길밖에는 없었다. 한마디로 자신이 누구인지 잊어야만 놀이가 가능했던 것이다. 그리하여 신은 자신을 잊고 우리들 한 명 한 명이 되었다. 때로 끔찍한 경험일 수도 있지만 모든 존재가 만들어내는 모험을 경험하기 위해 우리가 만들어내는 드라마 속으로 들어와 일부러 길을 잃은 것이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연극, 최악의 고통일지라도 한낱 악몽에 지나지 않다. 그리고 신이 꿈에서 깨어날 때 연극은 끝난다. 당신이 모든 것을 알고 어떤 것이든 할 수 있는 존재라고 한번 상상해보자. 당신의 존재함 자체가 이미 영원한 지복이다. 만약 당신이 선택할 수 있다면 이런 상태로 존재하고 싶은가? 재미있어지려면 당신이라는 존재 자체로부터 숨바꼭질하듯 숨어야 한다. 달리 말해 본래 당신이 아닌 바로 그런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얘기다. 혹시 당신이 이런 가짜 되기 놀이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어느 순간 갑자기 게임이 시작된다. 이른바 진정한 나를 찾아서 라는 게임이다. 그럼 정말 굉장한 드라마와 흥분을 주는 게임이 될 거다. 물론 당신은 이것이 게임일 뿐임을 절대 몰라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제대로 원하는 효과를 볼 수 없다. 어떤 영화가 있다. 그런데 거기에 어떤 갈등도 악당도 극복해야 할 도전도 없다. 출연하는 인물들은 어떤 목표도 없고 이루어내야 할 어떤 것도 없다. 영화에서는 모든 것이 그저 있는 그대로 아무 문제 없다.
영화를 보는 내내 배우들은 그저 지복에 휩싸여 명상에 잠긴 채 앉아있거나 아름다운 자연 속을 거닐거나 서로 얼싸안고 행복해한다. 이런 영화를 상상하긴 어려울 뿐더러 있다 해도 사람들이 좋아할 리 만무하다. 최고의 배우와 엄청난 시각 효과를 동원한다 해도 당연하게도 기록적인 폭망작이 될 것은 뻔하다. 자신이 소유한 카지노에서 도박을 한다면 재밌을까? 그럼 진짜 승리를 경험할 방법은 없다. 도박으로 돈을 따든 잃든 똑같기 때문이다. 재미를 느낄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주인이라는 사실을 잊는 수밖에 없다. 오직 그때에만 따면 쾌재를 부를 것이고 잃으면 비탄에 잠길 것이다. 비록 그 둘 다 아무 문제가 안 될지라도 말이다. 바로 이런 일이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의 본질이라 하면 이상하게 들릴까? 하지만 내 생각에 이 이야기들은 존재의 본성을 가리키고 있다. 만일 전지전능하고 영원한 힘이 존재한다면 바로 이 순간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그런 것을 하리라. 전지전능한 순례로부터 숨기 위해 지금 이 순간 책을 읽고 있는 당신 같은 수십억의 화신으로 그 안에 숨는다. 자신의 본래 면목과 모든 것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음을 까먹은 채 말이다. 모든 놀이, 모든 모험에는 극복해야 할 도전이 필요하고 맞서 싸우고 파괴해야 할 악의 세력이 필요한 법이다. 기독교는 그것을 악 또는 죄라 하고 불교는 탐, 진, 치, 삼독이라 한다. 프로이드는 이드라 부르고 융은 그림자라 부른다. 무엇이라 부르든 본질은 같다. 삶이라는 놀이와 끝없이 펼쳐지는 신비를 위해 우주라는 거대한 옷감에 정교하게 짜여 들어간 무늬 같은 작동 원리인 것이다. 어떤 게임이든 거기에는 패배의 가능성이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게임은 아예 성립이 안 된다. 최고의 게임은 삶과 죽음의 게임이다. 하지만 죽음이 사실적이지 않다면 그 게임은 의미가 없다. 죽음도 패배도 진짜 같지 않다면 우리는 금방 흥미를 잃어버린다.
아들이 어렸을 때 함께 놀던 게 생각난다. 내가 괴물인 척하고 아들을 뒤쫓는다. 아들은 끝없이 비명을 지르고 깔깔대고 웃으면서 도망간다. 괴물이 날 잡으러 와요. 거의 잡힐락 말락하면 살짝 뒤로 빼면서 제발 날 놔주지 마세요. 놀이를 하는 거다. 아빠와 아들 둘 다 신나게 웃으며 조금씩 더 아슬아슬하게 놓치면 게임은 점점 더 흥미진진해진다. 이것은 심각함을 쏙 빼버린 드라마의 초기 형태이다. 어른이 되면 이 드라마가 즐기기 위한 것이었음을 잊은 채 진지함과 심각함을 잔뜩 부여한다. 어른이 되면 괴물은 상당히 사실적이다. 재정적 파산, 외로움, 실직, 질병, 그리고 죽음. 이젠 괴물이 우릴 잡아먹을 수 있다고 정말로 믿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로 인해 피폐해진다. 안전장치가 되어 있고 웃음을 멈출 수가 없었던 게임에 이제 스트레스, 우울, 불안이 가득하다. 몸은 점점 늙고 나라는 느낌 또한 점점 단단해져가며 정신적 고통도 커져만 간다. 한번 생각해보자. 삶이라는 게임에서 승리는 애초에 이것이 단지 게임일 뿐이며 그 게임의 설계자가 나 자신임을 경험적으로 알아차리는 것이라면 이 발견이 경험적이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일이 붓다, 노자, 그리고 다른 고대의 스승들에게 일어났던 일이 아닐까? 그들에게 일어났던 일이란 자기와의 동일시가 무너지고 그와 함께 모든 정신적 고통도 사라진 것이 아닐까? 정신적 고통에 일말의 장점이 있다면 아마도 이 게임, 존재라는 장대한 드라마에서 깨어나도록 자극하는 것이리라. 불교에서 말하듯 진흙탕이 없다면 연꽃도 없다. 붓다는 왕자로 태어나 고통을 모르는 환경이 있었지만 탐구를 위해 모험의 길을 선택했다. 그렇지 않았다면 통찰은 일어나지 않았으리라. 당신 또한 삶에서 경험한 모든 고통을 통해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있는 것이리라.
여기까지 크리스 나이바워의 자네, 좌뇌한테 속았네 였습니다. 어쩜 이 현실이 신이 꾸는 거대한 꿈이거나 게임과 같은 가상현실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이 모든 것들이 실제가 아닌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는 영화 같은 그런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은 안 드시나요? 니사르가닷나 마하리지의 말처럼 세상 안에 내가 있는 게 아니라 세상이 내 안에 있으며 이 세상은 내 의식의 결과에 불과할 뿐인 건 아닐까요? 유물론적 사고 위에 세워진 세상에 사는 우리는 의식이 물질을 창조한다는 것을 쉽게 받아들이기가 힘들지만 일단 이 유물론적 사고를 조금만 벗어나면 많은 부분이 직감적으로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보고 느끼는 이 세상은 해석적인 마음이 지어낸 것일 뿐 실제하는 것은 아니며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도 내 생각이 지어내는 드라마일 뿐입니다. 오감까지 만족시켜주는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면서 그것을 실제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영화 속의 캐릭터에 너무나 동일시가 되어버린 나머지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잊어버리고 그 영화 안에서 헤매고 있는 꼴입니다. 영화 속에서는 그 어떠한 일이 일어나더라도 진짜 나에게는 아무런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내가 현실이라 부르는 이 삶에서 아무리 험한 일이 일어나더라도 근원적인 나의 존재에는 아무런 해도 줄 수 없으며 나는 절대적으로 안전합니다. 삶에 잔뜩 불어넣은 심각성과 진지함을 살짝 빼보세요. 이 모든 것이 즐거운 놀이이자 게임임을 알아차리고 가벼운 마음으로 현실을 바라보세요. 그러면 현실을 이루고 있던 배경음악과 색이 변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